도로 이정표의 색깔을 보며 항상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일. 도대체 왜 이정표의 색깔이 파란색과 초록색으로 나뉠까? 이. 파란색과 초록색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삼. 고속도로에서는 초록색, 시내도로에서는 파란색이라던데 왜 서울 시내는 초록색일까? 대략 이 세 가지 의문입니다. 파란 이정표가 있기는 하지만 찾아보기 힘들고요. 그러나 지방 도시는 여전히 파란색이더군요. 제가 며칠 전에 광명에 간 적이 있는데 바로 금천구는 이정표가 초록색인데 광명 시내로 들어서자마자 파란색 이정표가 있었습니다. 제발 궁금합니다. 그 차이를 가르쳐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 도대체 왜 이정표의 색깔이 파란색과 초록색으로 나뉠까? 과학적으로 초록색을 사용하는 이유는 운전자의 시력 피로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록색이 눈에 가장 부담을 덜 주는 색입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각 나라마다 청색이나 녹색 등 고유의 색이 있으므로 그 표식을 보고 따라가면 고속도로를 찾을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이 파란색과 초록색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아래는 도로교통법 중 하나를 제시놓았습니다. 도로 표지의 바탕색 일. 도로 표지의 바탕색은 녹색으로 함 이. 단 도시지역과 보행인, 주차장, 자동차 전용도로 표지의 바탕색은 청색으로 함 삼. 관광지 표지의 바탕색을 갈색으로 함 중요. 도시지역, 도로 방향 표지 바탕색은 청색으로 하며 시외지역을 나타내고자 하는 경우는 녹색 바탕 사각형의 백색 글자를 사용함 삼. 고속도로에서는 초록색, 시내도로에서는 파란색이라던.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